안녕하세요, 묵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시험관 사육장의 조립 모습과 개미를 이사시키는 모습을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사육장의 조립 과정을 자세히 보여드리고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육장은 조립 방법은 동일하지만 시험관 내부가 대나무와 유사한 형태를 띄어서 대나무 사육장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사육장입니다. 각 부품들에 대한 간략한 설명과 함께 조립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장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에어백이 하나 들어있고 내부의 부품들이 에어캡으로 잘 씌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상자 안에 들어있던 부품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육장의 몸체를 이루는 아크릴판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 몸체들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소부품들과 이 스펀지는 수분 공급 장치에 들어가는 용도입니다. 내부에 들어가는 소부품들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미들의 집 역할을 해줄 대나무 시험관이 이렇게 있습니다. 대나무 시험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제 대나무는 아니지만 생김새가 굉장히 대나무와 유사하죠. 이 왼쪽에 마개를 열어서 수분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아크릴판들은 상자 안에 있던 그대로 꺼낸 상태입니다. 이제 이 아크릴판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각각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두 개의 판은 뚜껑 부분입니다. 이 위에 스테인리스망과 연결이 되어서 사육장의 상단 부분에 얹는 뚜껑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런 부품들이 있습니다. 스테인리스망에 연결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이 5개의 부품은 사육장의 몸체를 형성하는 부품들입니다. 몸체와 연결되는 가장 기초적인 부품입니다. 이 나머지 부품들이 사육장에서 개미들이 다니는 통로를 구성하는 부품들인데, 이 5가지를 층으로 쌓아서 볼트와 너트로 조립을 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아크릴판들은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조금 헷갈리지 않게 어떻게 조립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미의 굴을 이루는 아크릴판들은 이렇게 5개의 아크릴판이 층을 쌓아서 형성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은 이 5개가 어떤 방식으로 쌓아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말 쉬운 방법으로 이 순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크릴판에 보시면은 이 오른쪽 부분에 구멍들이 있습니다. 구멍이 가장 큰 아크릴판부터 안쪽에 들어가는 부품입니다. 첫 번째 아크릴판, 가장 안쪽에 들어간 아크릴판이고요. 그 다음 아크릴판입니다. 세 번째 아크릴판이고요. 그 이후에는 굴만 있고 구멍이 없는 아크릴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개미들이 이사시킬 때 사용되는 구멍만 있는 아크릴판이 가장 바깥쪽에 있는 아크릴판입니다. 각각의 아크릴판들에는 표면을 보호하기 위해 이렇게 종이 재질로 된 보호제가 덮여 있습니다. 각각의 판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다 이렇게 덮여져 있고, 소부품 안에 이렇게 작은 부품 2개와 수분 공급 장치에 쓰이는 부품 하나가 있습니다. 이 부품들까지 겉에 이 막을 벗겨주셔야 합니다. 사이를 커터칼이나 손톱으로 가볍게 벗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쉽게 벗겨집니다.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벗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벗겨주시면 됩니다. 아크릴판에 있는 보호제를 다 벗기면 이런 모습을 띠게 됩니다. 소부품들과 함께 이 아크릴판들을 조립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소부품에서 고무마개 두 개와 작은 고무링들을 꺼내주셔야 합니다. 이제 이 부품들의 사용법은 조립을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크릴판 같은 경우에는 이 아무 무늬도 없는 아크릴판, 밑에 구멍이 하나 있고 통풍구만 있는 아크릴판, 마지막으로 중간에 굴은 없고 연결할 수 있게 된 아크릴판 두 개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조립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무마개는 이렇게 생긴 아크릴판에 바깥쪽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조립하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우선 이 세 개의 홈에 맞춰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바닥면을 보시면은 두 개짜리가 있고 위아래로 세 개짜리가 있습니다. 이 위아래로 세 개짜리가 되는 면에 이 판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꽂아주신 후에 아까 꺼낸 고무링을 꽂은 홈에다가 껴주시면 됩니다. 이게 작은 고무링의 역할입니다. 이런 식으로 꽂아서 조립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 이렇게 좌우를 연결을 했고요. 시험관을 꼽을 구멍 있는 아크릴판을 연결을 하면 됩니다. 방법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시고 고무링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소부품에서 아크릴로 된 이 소부품 두 개를 꺼내주시고요. 짧은 볼트와 너트를 두 개씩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바닥인데 구멍이 두 개짜리 있는 판 위쪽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볼트와 너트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층을 쌓아야 되는 아크릴판을 준비를 해주시고 커다란 고무링 3개와 긴 볼트 그리고 너트를 준비를 해주세요. 이 층을 쌓아야 되는 아크릴판 같은 경우에는 가장 구멍이 큰 녀석부터 작은 것, 제일 작은 것, 그리고 구멍이 굴로 연결되는 것, 구멍이 없는 것, 이 순서대로 쌓아서 구멍이 가장 큰 게 제일 위로 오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이제 설명하기 쉽도록 구멍이 가장 큰 아크릴판부터 1번 아크릴판이라고 해서 구멍이 작아질수록 2, 3, 4, 5번 아크릴판이라고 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1번 아크릴판을 얹고 시험관이 들어갈 큰 동그라미에 이 큰 고무링을 꽂아줍니다. 하나씩. 수분 공급 장치에 꽂는 소형 장치를 이렇게 우측에다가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2, 3, 4번 판을 마저 꽂아주시면 됩니다. 2번 판을 장착을 하게 되면은 이 고무링이 고정이 돼서 고무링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4번 판까지 연결하신 후에는 수분 공급 장치를 연결해 주셔야 되는데, 이 파란색 스펀지를 물에 불려주신 다음에 이쪽에 꽂으시고 마지막으로 5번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각각 작은 구멍들이 있는 곳에 볼트와 너트를 연결을 해서 이 판들을 고정을 시켜주시면은 조립장의 기본적인 골격은 모두 완성입니다. 이제 볼트랑 너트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트와 너트를 모두 조립을 해서 커다란 틀을 완성한 모습입니다. 이쪽에는 고무마개로 막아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각각의 셀로판지 같은 경우에는 이 영역에서 개미가 굴에서 이용할 수 있는 영역을 만들 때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저는 이제 맨 위쪽 영역을 빼고 아래쪽 두 개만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거는 뚜껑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뚜껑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은 쉽게 말해서 천장과 뚜껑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제 이 큰 부품들이 천장 부분을 이루는 부품들이고 이 작은 부품들이 뚜껑을 이루는 부품입니다. 뚜껑 같은 경우에는 작은 아크릴판 위에 스테인리스망을 올리고 조금 더 큰 아크릴판을 올려서 나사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 천장 역할 역시 작은 아크릴판 위에 큰 아크릴판을 얹어서 나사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천장과 뚜껑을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조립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완성된 뚜껑의 경우에는 사육장의 상단부에 이제 시험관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시험관을 구멍에 넣어서 아까 연결했던 커다란 고무링에 고정이 되도록 꽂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몇 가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대나무 시험관의 이 마개를 벗겨서 스포이드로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면에 있는 이 수분 공급 장치 같은 경우에는 작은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구멍을 통해서 주사기로 물을 공급을 해주시면 수분 공급이 됩니다. 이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고무마개를 빼셔서 호스를 연결하셔서 이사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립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